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루터기 영문법 강좌 제삼십육 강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정법 네 번째 시간으로 I wish 어, 뒤에 어떤 시제가 나오는가. I wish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이때 뒤에 종속절의 동사가 어떤 시제가 나오는가, 어, 이것을 따지는 것을 I wish 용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 거기 우리말에 나온 바와 같이 I wish 뒤에는 반드시 가정법 시제만 나와야 됩니다. 즉 I wish 뒤에는 어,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이 동사 자리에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나 또는 이 미래에 이루지 못하는 소망을 나타내는 would 플러스 동사, 이 세 가지가 나와야 되고 절대 직설법 현재 시제라든가 어, 현재 조동사가 어, 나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거의 공식으로 표현해 보면은 일 번에 I wish 뒤에 어, 가정법 과거인 경우는 비동사는 were가 나오죠. 그리고 일반 동사는 과거 동사, 그리고 조동사는 어, 지금 현재 어, 할 수 없는 어떤 능력, 어, 불가능한 능력을 내가 뭐뭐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표현할 때 이 could 플러스 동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현재 사실과 바-, 반대되는 그런 소망을 나타낼 때 내가 뭐뭐라면 좋겠는데, 내가 뭐뭐 한다면 좋겠는데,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거에 이루지 못했던 어떤 후회라든가 아쉬움, 원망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어, 거기, 어, 이 번에 나온 바와 같이 had 피피를 써요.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 표현이죠. 그래서 내가 뭐뭐 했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 이런 표현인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I wish 뒤에 주어가 나오고 would 플러스 동사, 이것은 현재나 미래에 이루어질 수 없는 소망입니다. 어, 내일 내가 거기에 가면 좋겠는데 뭐, 못 가게 되었을 때, 어, 이런, 어, I wish I would go there tomorrow, 이런 표현을 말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된 예문을 같이 볼까요? I wish I could speak English as fluently as you. I wish 뒤에 I could speak English라고 나왔죠. 이것은 현재의, 어, 능력이 없는 경우, 어, 이렇게 could speak, 현재와 반대되는, 어, 소망이니까 가정법 과거를 쓴 겁니다. 그래서 as fluently as you, 너만큼 유창하게 내가 영어를 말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실은 영어를 그렇게 하지 못해요, 상대방만큼. 그런데 이것도, 어, 가정법이니까 이것을 직설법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I wish 혹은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것을 직설법으로 고치면은 일반적으로 I'm sorry란 말이 이렇게 공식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I'm sorry, 이것은 미안하다는 말이 아니라, 어, that 이하를 유감으로 여긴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I can't speak English as fluently as you. 내가 너만큼 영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없는 것이 유감이다.
거기 위에 가정법에서는 I could speak라고 어, 이렇게 가정법 과거를 썼으니까 가정법 과거는 현재와 반대되는 거니까 가정법이 긍정문이면은 직설법은 부정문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I can't speak 이런 표현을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은 I wish I had not invested so much money in the stocks. 여기서는 had not invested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네요. 부정형이지만 invest 투자하다. 내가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 말이에요. 어디에다가? In the stocks. Stock은 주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 주식에 어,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과거와 반대되는 내용이니까 이것을 직설법으로 고친다면은 I'm sorry that I invested so much money in the stocks. I'm sorry that 유감으로 여긴다. 어, 위에 had not invested가 이게 가정법이니까 직설법은 긍정 어, 과거 시제로 invested가 되겠죠. 내가 어, 그렇게 많은 돈을 주식에 투자했다고 하는 사실이 유감이다. 그 다음에 어, 미래를 나타내는 경우 I wish I would be accompanied by my mom to the school event tomorrow. I wish would be가 나왔어요. 뒤에 tomorrow란 말이 있으니까 이 would는 미래를 말하죠. 미래에 이루지 못하는 소망입니다. Be accompanied by 어, 누구 누구를 동반하게 되다. 내가 엄마를 어, 동반하지 동반하면은 참 좋을 텐데 이런 말. To the school event tomorrow. 내일 학교 행사에 엄마와 같이 함께 학교에 가면 좋겠는데 실은 엄마가 가지 못하게 될 그럴 사정이 있을 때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어, 이 I wish 뒤에 절이 나올 때는 반드시 가정법이 나오지만 이 wish는 원하다 want처럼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wish to부정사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때는 가정법이 아니고 이루어질 수도 있는 직설법이 되는 겁니다. 그냥 내가 소박하게 뭘 하기를 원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것은 뒤에 나온 바와 같이 I want to부정사나 같은 말인 겁니다. 그래서 I wish to부정사는 가정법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주의하자. 그 다음에 I hope라고 하는 거 있죠. wish, I wish는 뭘 소망하다 원래 이런 말이지만 이 I hope는 희망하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I hope 뒤에는 절대 직설법이 와야 되고 가정법은 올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왜냐하면은 어, 이 hope라고 하는 것은 희망하는 거니까 뭐 어떤 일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죠. 희망하는 거니까 따라서 직설법이 나오는 겁니다. 자, 예문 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I wish to see you soon. 내가 곧 너를 만나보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wish to 부정사는 좀 약간 무거운 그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아, 그래서 문어적인 표현이라고 써놨고 이것을 I want to see you soon 이렇게 표현해도 어, 내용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I hope you will come to the party. 나는 당신이 그 파티에 어, 와주시기를 희망합니다. 이런 표현. 그래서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직설법의 표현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 wish you would come to the party. 똑같은 말이라도 이 I hope 대신에 I wish를 쓰면은 would come 이라고 하는 이렇게 가정법을 써줘야 되는 겁니다. 당신이 그 파티에 어, 와주신다면 좋겠는데 못 온다고 하는 연락을 받았을 때 하는 말이에요. I hope you will come to the party는 어, 이제 어, 이게 순수하게 어, 초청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자, 참고를 봐주세요. 참고 문헌은 어, 참고는 어, 이 I wish 대신에 다른 말을 쓸 수 있는데 그것은 if only나 would that 하고 뒤에 가정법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의미는 똑같아요. If only 또는 would that. 이 would that은 다소 좀 고어적인 어, 이 옛날 문체에 해당하기도 하고 또는 문학작품이나 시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어, 그러나 이것들은 I wish하고 용법이 똑같고 그 의미도 같다는 것을 알아두자. 자, 예문 보세요. If only I had known the fact. 이것은 어, 내가 그 사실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랬죠. 여기서 if only가 앞에 나왔으니까 이것은 I wish하고 똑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뒤에는 had 피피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습니다. 과거 어떤 시점에서 내가 그 사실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근데 이제 if only나 would that 뒤에는 이렇게 느낌표가 문장 끝에 이런 느낌표가 잘 붙습니다. 느낌표가 없다고 틀린 것은 아니에요. 자, 또 하나 would that we had seen Jenny before she went abroad. 자, would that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어, had 피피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네요. 우리가 제니를 만나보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 말이에요. 언제? Before she went abroad. 그녀가 해외로 나가기 전에 한번 봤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래서 과거에 이루지 못했던 소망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것은 이 if only하고 only if는 구별하자 이 말입니다. 어순이 다르죠? 단어는 똑같이 들어있지만 이 only if는 순수한 조건문으로 다만 그 조건을 강조하는 겁니다. 뭐뭐 하기만 한다면 이런 말. 그러니까 다른 접속사구 as long as하고 같은 말입니다. as long as 주어 동사 나와도 뭐뭐시기만 하다면 이런 말. 그래서 조건을 강조할 때 only if를 쓰고 if only를 쓰면은 I wish와 똑같은 의미로 가정법을 쓴다는 것을 주의하자. 자, 예문을 하나 보면요.
Only if I pass the bar exam, I will become a lawyer. 자, 이 bar exam 할 때 이 bar라고 하는 것은 뭐 막대기란 말도 있고 또는 술집이란 말도 있지만 어, 변호사 전체의 집합명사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bar exam이란 말은 변호사 시험입니다. 내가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기만 한다면 내가 변호사가 될 텐데, 될 것이다. 어, 이것은 어, 일종의 가정법 현재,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가정법 현재에서 어, 그 표현하고 비슷한 겁니다. 자, 어, 이와 관련된 연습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봐주세요. I wish I had 또는 had had a chance to talk to you before you left. 자, 여기서는 had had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 이 어, 이게 이상한 표현이 아니라 had had 할 때 이 앞에 had는 어, 과거 완료 had pp 할 때 조동사 had를 말하고 뒤에 had는 본동사 have의 과거분사 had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had had는 어, 뭘 갖다라고는 have의 과거 완료 형태라는 것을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이 틀린 표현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는 had가 나온다면 현재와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이고 had had가 나오면은 과거와 과거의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 완료겠죠. 이것은 뒤에 문맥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 뒤에 보니까 before you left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죠. 이 left는 leave의 과거니까 네가 떠나기 전에 이 말입니다. 이게 떠난 것은 과거예요. 따라서 과거에 어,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런 소망을 표현하는 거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had had를 골라야 맞겠네요. 그래서 I wish I had had a chance to talk to you before you left. 네가 떠나기 전에 너에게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그 다음에 이 번 봐보세요. I hope 또는 wish we'll meet up again sometime next week. 자, 여기서는 hope가 맞냐, wish가 맞냐? 이 hope 뒤에는 직설법이 나오고 wish 뒤에는 가정법이 나온다고 그랬죠. 뒤에 본, 보니까 will meet라고 그래서 이것은 직설법인 표현인 겁니다. 이것은 이게 would meet라면은 가정법이 되겠죠. 어, 따라서 직설법과 어울릴 수 있는 것은 이 hope가 정답이죠. meet up이란 말은 어, 약속을 해서 만나다. Sometime next week란 말은 다음 주 중 어느 시점을 말하는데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다음 주 중으로 이런 말. 그래서 어느 때 중으로 할 때 sometime이란 말 쓰면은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오후 중으로 이렇게 말한다면은 sometime this afternoon 이런 표현으로. 그래서 다음 주 중으로 어, 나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날 약속을 하면 좋겠는데 어, 실은 그 약속이 불가능할 때 하는 말입니다. 아, 여, 아, 이 경우는 제가 착각했어요. 어, <laughs> 약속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어, 약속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어, 있는 경우. 그래서 여기서는 will meet니까 이것은 어, 직설법으로 hope를 골라줘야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If only you won 또는 had won, would have won the English speech contest last Friday. 자, if only는 I wish와 용법이 똑같다고 그랬죠. 그 뒤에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가 나와야 되겠고, 가정법의 어, 이 조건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는 나오지 않고 귀결절에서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would have 피피는 if하고 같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이 경우는. 그래서 어, 그런데 여기서도 이 won, win, won, won, win의 과거형인데 이것이 나오려면은 어, 뒤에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말이 나와야 되겠고 had won 이건 과거 완료죠. 뒤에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여기 last Friday란 말이 있죠. 어, 지난 금요일 날. 어, 분명히 과거 시점이죠. 따라서 과거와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 완료 had won 이것을 골라줘야 맞겠습니다. If only you had won the English speech contest last Friday. 어, 네가 지난 금요일 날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 우승을 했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아쉬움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삼십육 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